국민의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추미애 의원이 이제 법사위원장이 됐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에 이제 맞불을 놓는 심정으로 국민의힘에서 최고 에이스, <laughs> 최고 정말 우리의 감춰진 비밀병기 나경원을 투입을 시킵니다.
예. 네.
그래서 <laughs> 거기 이제 국민의힘의 팀장 간사를 이제 맡기려고 하는 거예요.
예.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 표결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민주당이 반대를 하고 나서니까 아수라장이 됩니다. 그 아수라장이 될 때 나경원이 정말 그야말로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천박한 발언.
음.
초선은 빠져라.
와.
네가 뭘 한다고.
그 표현이 맞네요. 천박함.
이건 진짜 역사적인 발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 아수라장의 역사적 장면 함께 보시죠.
표결하겠습니다. 표결은 국회법 제112조, 제71조 단서에 따라 먼저 찬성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반대하는 위원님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의사진행 발언권도 안 주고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
와.
초선은 가만히 앉아있어. 아무것도 못해.
와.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있어.
반말로.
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사과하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좀!
본인이 윤석열 내려놓고 사과하시라고.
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 지금!
사과하시라고요. 초선 의원 말 못하게 한 거 사과하시라고요.
와,
와.
아니요.
초선은 가만.
심지어 박은정 의원은 가만 앉아 있었어요. 서 있지도 않았어.
예. 다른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이 설쳤어요.
지가 그런 거야.
그렇죠.
너 근데 곽규태가 서 있었지, 초선 의원이.
예.
초선이잖아.
그러네.
<laughs>
오죽 어이가 없으면 장경태 의원도 빵.
야. 빵 터지더라고. 우와, 저런 말을 한다고?
진짜.
이런 약간 경악의 빵 터짐.
그러니까. 그렇죠.
저게 국회 짧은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할 말 없을 때, 그러니까 논리에서 밀리고 실력이 없어가지고 할 말 없을 때 소위 다선이라는 것들이 하는 말이 저 말이에요.
아, 저래요.
예, 초선은 조용히 해라. 이거를 의원총회 같은 데서도 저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아니 근데 뭐, 아니 그러니까 카메라 없는 데서 하겠지 하더라도.
아니 물론. 근데 저런 데 앉아가지고 <laughs> 저렇게 얘기하는 거는
근데 일반적인 회사 생활에도 그러잖아요. 자기가 할 말 없을 때
예.
그래.
내 밑으로 다 일어나. <laughs> 그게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니 이거 논의하다가 안 되면 너 몇 살이야 이런 거 똑같은 거야.
그렇죠. 예.
그렇지.
기자도 그러거든요.
예.
막 싸우다가 안 되잖아요. 너 언제 들어왔어? 이렇게 따져요. 똑같아요.
아니 그 국민의힘 문화가 어떤지 좀 한번 좀 듣고 싶네요.
그러니까 이 가만히 있어라는 게 국민의힘 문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초선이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가만히 있어. 근데 가만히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재선되고 삼선이 돼요.
아.
그렇죠.
아,
정확한 말씀이에요, 그거는.
그렇잖아요.
예, 정확한 말씀.
정확하잖아요. 예. 국민의힘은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너 뭣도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싸울 때도 네 나이가 몇이야?
아. 어.
네 나이가 뭐, 네 이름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뭐 가만히 있어라는 건 너 몇 살이야라고 얘기하는 것만큼 상당히 무례한 얘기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횡횡해요.
아. 아, 잘
와.
예.
먹히고.
그리고 그 자체가 이제 특권 의식이고 사실은 어찌 보면 권위 의식인데, 그래서 제가
그렇죠.
그렇죠.
23년도에 전당대회 나가고 국힘에서 얘기했던 게 뭐냐면 국힘이 살려면 꼰대 정당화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말을 했었고, 그러면서 제가 출마하며 얘기했던 게 나의 라이벌은 특정 후보가 아니라 이 윤핵관과 특권 의식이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아. 음. 어.
왜냐하면 이들은 소수나 약자에 대한 그게 없어요. 예를 들어 국회 내에서의 이제 의원들끼리의 또 약자라 그러면 늘 말하는 게 초선, 비례, 여성, 예, 초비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초선, 비례. 아. 거기에 다 해당되시네요.
전 다 해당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이제 어떤 말을 이 할 말은 해야겠다라고 말하면 그때부터 이제 씌워지는 게 바로 이건 당에 대한 도전이다라고 하면서 내부 총질러가 되죠.
아. 아.
예.
아.
내부 총질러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의원들이 점점 제 곁에서 이제 떨어져서 걸어 다닐 때도 이제 같이 안 걸으려고 하고, 예, 고립되게 시키는 부분이 있고.
아, 떨어져 나가는구나. 아, 고립되네.
왕따 아니야, 그거?
왕따지.
그렇죠. 이제 왕따 문화를 그렇게 만들어가는 게 있었기
그 폭력이죠.
응.
때문에 제가 저걸 보면서 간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걸 방송에서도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음.
왜냐하면 간사라는 게 관행적으로 사실 재선이 하거든요. 그 상임위의 간사는 거의 재선이 합니다.
음. 네.
근데 5선의 국회의원이 거기서 싸워보겠다라고 간 것인데 지금까지 나경원 의원이 걸어왔던 길을 봤을 때는 이렇게 실수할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뭐 실체적 진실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그냥 막말만 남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기
아.
그러니까
때문에.
네.
나경원의 논리대로라면 나경원은 간사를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지는
네.
아.
오선이니까 국회 부의장이나 무슨 의장 도전을 해야지
아아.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예.
초재선이 하는 간사를 하는 게
아, 맞아요.
아.
아니어야 돼.
아.
나경원 논리대로라면.
네. 아, 그렇게 계급을 잘 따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너희들이 뭘 알아?
사람이라면.
라고 하셨거든요. 그 얘기 앞에 또 그 얘기가 있었어요. 너희들이 알아? 조용히 있어. 이런 얘기였잖아요. 사실은 아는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 국회 관행상 왜 오선이 거기 가서 앉아 있어요.
음. 네.
나경원이 아는 거는 이제 주로 일본 왕 생일날 뭐 이런 거는 잘 알아요.
그렇지.
근데 제가 한번 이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국토위원 21대 처음 할 때 지금 윤핵관의 일원으로 불리웠던 박성민 의원이 울산
아, 알죠.
아, 네.
박성민 의원이 그때 초선이었단 말이에요.
네.
송언석이 그때 재선으로 국토위원이었어요.
송원석.
예. 근데 이제 저를 만나가지고 박성민 의원이 되게 친한 척을 했었어 처음에 희한하게. 그랬더니 자기가 얼마 전에 지금 자기 당 국토위원들끼리 간담회를 했는데 내가 너무 화가 나서 송언석을 한 대 쳐버리려다 참았다. 그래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와서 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송언석 의원이 어디 초선이 여기 앉아 있냐고 이렇게 집어 당겨가지고 지가 앉았다는 거 너무 흔한
송언석이
와,
일이잖아요, 국힘에서는.
네, 흔한 일이에요.
이 사람이
국힘에서.
와.
초선으로 그걸 당하고.
아니, 송언석은 왜 이렇게 의자 패티시가 있어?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의자를 좋아하냐, 송언석이?
조인트 또 나갈 뻔했네.
와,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그 석자가 자리 석자인가 봐.
아니 의자에 환장했네, 송언석이.
돈 석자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저는
의자 패티시.
와, 의자 좋아하네.
그때 내가 박성민 의원이 나한테 이르는데 야, 이 사람이 얼마나 황당했으면 이랬을까.
박성민 좀 거친 사람 아니에요?
그렇죠. 원래 좀 이거 출신이니까 열받아가지고.
예, 아, 좀 거친 사람이야.
어. <laughs>
아,
재선 여자 의원님께 그 손가락질까지 당해봤어요.
뭐라고요?
손가락질하면서 너라 그래요.
너라고요?
너는 왜 거기서 웃고 앉았니? 뭐 이런.
우와.
<laughs> 넌 거기서 왜, 저는 웃는 게 잘못됐다라고 얘기 듣는 거는 좀 잘 이해가 안 갔는데
와.
그런 집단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여성 의원들이 있는 데는 제가 여성 의원만 모여 있는데 그분이 있는 데는 잘 안 갔어요.
아, 그러니까 여성 의원들 사이에서도 국민의힘 문화가 그대로 적용됩니까?
예. 저는 그대로 적용된다고 봅니다.
아, 여성 의원들조차도.
예, 그러니까 말을 할 수 없죠. 예.
아,
군대야 뭐야.
아, 그 너무 당연하지. 의원들 부인들 사이에서도 선수 가지고 지네끼리 서열이 있어.
부인 사이에서.
이리로 오라 그러고 막 이래.
근데 저희 그때 21대 때는 여성 의원 중에서 다선이 없었어요.
와.
재보궐로 들어온 사람만 다선이 있었고 재선 2명밖에 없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예.
아야, 참 심각합니다.
그치.
정말 네.
그때는 나경원이 없었으니까.
근데 정말로 좀 아주 많이 심각합니다.
네.
예, 그래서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그 문화가 너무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그래서 어저께 그 영상을 상임위 영상을 좀 보면서 와, 저긴 변하질 않는구나. 그래서 예전에 그 초등학생이라는 거 중고등학생들이 그 국회 이제 방청 오거나 좀 이렇게 공부하러 오잖아요.
네.
그럴 때 정말로 싸우는 데인 줄만 알았는데 아닌 것도 있네요라는 말을 할 때가 제일 가슴 아프고 부끄러웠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런 모습을 보여주면 지금 우리 미국의 거의 상원 의원처럼 생각하잖아요.
네.
그 법사위를. 대충 그 정도를 생각할 만큼 권위 있는 장소이고 그곳에서 각 상임위에서 통과된 법안들을 자기네들이 다시 한번 더 검토하고 자꾸 수정해가지고 올려야 되는 상황이 있는 그런 책임감이 있는 사람들이 저기서 저런 막말을 하면서 싸우고 있다라는 건 진짜 부끄러운 일이죠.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선수로 밀어붙이니까 이제 또 박지원 할배가 그냥 한 방에 그냥 정리해버렸습니다.
<laughs>
아, 끝나죠 뭐.
네, 그냥 한 방에 정리했어. 네, 함께 보시죠.
예.
나빠루. <laughs> 오선 의원이 초선도 아무것도 모른다? 국회의원은 군번도 없고 병과도 없습니다.
어유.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선 의원이기 때문에 같이 얘기하자고 했더니 나갔습니다.
아, 우리 할배.
아, 정말 요즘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무 시원해.
네.
너 일로 와봐 했더니 나갔다.
이게 한 방에 해결됐습니다. 한 방에.
네, 제가 예전 초선 딱 됐을 때 민주당이 제일 부러운 게 저런 거였어요.
어.
이번에 뭐 정청래 의원도 대표 그 원내 그 대표 연설에서 오늘 민주당에서 최고위 회의할 때 대표
네.
네.
발언을 했던 것 같긴 한데 지금 박지원 의원님하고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초선들도 자유롭게 얘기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랑 그러면서 또 초선들을 이렇게 알려줘야 될 거 있잖아요.
음. 음.
뭐 선거할 때는 이렇게 뛰어라 막 가르쳐 주는 건 또 잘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 네네. 음. 네.
그래서 그 점이 상당히 부럽다고 제가 또 그 당시에 국민의힘 선배들에게 얘기를 했는데 안 먹히더라고요.
네.
아.
안 먹혀.
근데 이번에
알아서 하래.
예.
<laughs>
이번에 법사위의 이 소란, 언론 또는 이제 많은 패널들이요, 양비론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또 그래야지.
이게 양비론이 뭐 있어?
예. 왜냐하면 이제 국회 안 돼, 국회 소란스러워, 국회는 싸움만 하냐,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뭐 동의를 못 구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진짜 칭찬 한번 하고 싶어요.
음. 음.
민주당에 나는 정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냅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원래 그 상임위 간사는 그 당이 선출하잖아. 그러면 그냥 무조건 통과시킵니다.
아, 웬만하면은.
그렇죠. 예, 아니 그 웬만하면 아니라 그냥 무조건 통과시켜요.
어.
그런데 이번에 민주당은요, 이걸 제동을 건 겁니다. 내란만은 안 된다 이거야. 그 메시지를 내준 것, 나는 민주당 너무 고맙고 난 너무 잘한 일로 칭찬하고 싶습니다.
아. 음.
이걸 양비론으로 나는 가고 싶지 않다 이거지.
사실 양비론도 좀 점잖은 평가예요.
예.
제가 봤을 때는 추나대전이라고 썼거든요.
네.
그 뭐야?
그러니까 추미애를 엄청 씹더라고.
그러니까 추미애 법사위원장이랑 나경원 의원이랑 마치 개인 두 명이서 감정 싸움하는 것처럼 보도하더라고요.
추미애를. 맞아. 네, 그렇게 가더라고.
이게 어떻게 두 사람 문제입니까?
예.
예.
아, 나는 근데 민주당 진짜 어떻게 보면 이 용기 있는 행동을 한 거거든요. 난 너무 감사하더라고.
네.
내란만은 안 된다는 메시지를 완벽하게 내줬다.
그렇죠.
너무 고맙다.
내란 밤에 나경원이 윤석열이랑 통화도 했고, 예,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통화했잖아. 그렇습니다. 근데 요거 제가
좀 전략적으로 계속 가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고맙습니다.
예, 간사를 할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요거 하나 좀 여쭤보고 싶어요. 나경원은요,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윤석열 김건희로부터 그야말로 모욕적인 대우를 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진짜 모욕적이란 말이야.
맞아요.
한두 번도 아니야. 뭐 대표도 못 나가게 하고 해촉시키고 막 진짜 완전히 꼬마 취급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초선들한테 연판장 돌리게 하고 정말 망신 줬습니다.
그러네.
그런 나경원이 왜 이렇게까지 윤석열 지킴이에 앞장선다고 보십니까?
윤석열 지킴이에 앞장서기보다는 권력욕을 놓지 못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당장은 그렇게 해야만 본인이 살아남을 수 있는 거죠. 아까 말했던 대로 가만히 있어에 나경원도 포함된다라는 거죠.
아니 근데 그건 저는 조금 동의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이 사람이 만약에 영남 지역구 국회의원이면 저는 그래 여기서 내가 이상한 짓 많이 해갖고 공천 받아. 이상한 짓 많이 해야 공천 받으니까.
그렇죠.
공천 받아 그러면 거기 수수깡 세워놔도 당선.
무조건 되니까.
근데 이 사람은 수도권 그것도 서울이잖아요.
수도권이지만 수도권 내에서 공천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건 장담할 수가 없죠.
아니 근데 그 공천 받으면 이 사람 이거 다음에 이게 당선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갖고.
본인은 당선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을 것이고, 예, 그리고
아, 그런가요? 아.
아니 서울시장 노리는 게 또 있어요.
네, 서울시장도 있고,
아, 서울시장이야.
서울시장 후보를 하려면 지금 이제 당대표 선거도 보니까 아스팔트 구구 표가 결집력이 높고 거기에 어필해야지 뭔가 선거를 이길 수 있다라는 그게 있죠.
아. 아.
저렇게 해서 서울시장이 되나? <laughs>
근데 저는
자기
서울시장의 문제가 아니라 우선 경선에 통과해야 되기
경선의 문제.
아,
때문에, 예,
그러니까 후보가
경선 통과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권력욕을 놓지 못한 거다.
이번에 이 나경원 의원 논란이 좀 불거지면서 예전에 한동훈 <clears throat> 전 대표랑 TV 토론하는 그 장면이 많이 소환이 됐거든요.
제가요?
네네.
아.
네.
제가요?
제 것만 청탁했습니까?
<laughs>
한동훈 대표가 네 그러잖아요.
아. 아, 네네. 아, 나는 그거 진짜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저는 왜 그렇게 나경원 의원은 윤석열 정부한테 아주 모욕적인 어떤 그런 걸 많이 당했는데도 왜 저렇게 지금 저렇게 윤석열을 쉴드 칠까? 혹시 저런 게 많이 <laughs> 잡힌 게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아, 뭔가 그 사법적 리스크.
예, 그러니까 뭔가 경선이라든가 나중에 정치적인 어떤 후일을 도모를 하려면 결국에는 예, 협조적인 어떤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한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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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근데 이제 국민의힘에 되게 안 좋은 문화이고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이 보여줬던 기본적인 어떤 예시들이 다 나경원 의원 정도 돼야 살아남는 예시들이었어요.
음.
예시들이 워낙 많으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나경원 현재 의원도 이제 초선 때부터 좀 잘못 배우신 거죠. 잘못 배워서 이렇게밖에 갈 수 없다라는 것.
네.
그러니 다른 의원들은 어떨까.
네.
예, 현재 초선 재선 다 참
음.
그렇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이상하면 이상할수록 다선 의원이 됐더라고.
아.
맞습니다.
예, 그 나랑 닮은 그 이미자 의원.
이미자. 와.
승승장구하잖아.
그렇죠.
이미자. 아, 조배숙.
<laughs>
이미자 <laughs> 조배숙 레전드야.
멋진 분들이죠.
<laughs>
송석준은 몇 선이지? 송석준도
지금 3선 4선
송석준 4선.
4선이나 됐어요?
이제 4선 됐어요.
와.
됐구나.
송원석 물어본 거 아니야?
송석준.
손석준.
네, 송석준 개그맨이잖아요. 또 그 안에서.
예.